말을 해야 너인 걸.
오랜만입니다.
어, 영상에 김민서가 안 나오면 싸운 걸로 알아주세요. <laughs> 맛있어. 내가 한번 싸볼게.
어, 됐다.
어, 조금 들려. 어, 들린다. 싸. 으아! 으아!
여기는 이제 엠포 있을 거야.
아프겠다. 아, 비켜. 내가 들어갈라 했는데.
아니 씨.
자꾸 지가 다 뺏어먹고 있어.
이거.
어, 어, 좋아, 좋아. 너, 야, 사람 있어. 민서, 사람 있어.
어디?
저, 저, 저 옆집에, 옆집에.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없지?
너 배율 같은 거 없냐?
있어.
줘봐봐. 아니다. 난 총, 나 총 쏠 일 없을 것 같으니까 그냥 네가 써라.
어디 있는데? 아, 나 별 필요 없는데.
그럼 나 줘. 어, 어, 어.
어, 야. 피해, 피해.
나한테 쏜 거야?
어.
진짜?
어.
어디서?
너한테 쏜 거 아니야?
몰라.
오케이. 뒤졌고, 병신.
그니까 걔 그렇게 말하는 그 개피 개피 맞지?
엎드려, 엎드려, 바로 엎드려.
엎드려. 야, 싸운다, 싸운다.
한 명 남았.
나 어떡해? 빨리 민서야, 너한테 맡길게. Let's go.
응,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있는 줄?
에? 죽은 거야?
어?
<laughs>
자살한 거 같은데 내가, 내가 무서워서.
근데 배그는 한 판 하는데 체력 소모가 왜 이렇게 크냐?
오늘 저는 흑발을 하러 가고요. 일단 제가 셀프 염색으로 흑발을 taupe ash, ash 색상으로 했었는데 점점 물이 빠지는 게 느껴져가지고 경악을 하면서 미용실 예약했어요. 지금 눈이 와요. 대박. 지금 눈이 내리고 있어. 여러분, 창원에 눈이 내렸어요. 한 번 내렸었는데 그때 저 태, 태국에 있어서 못 봤거든요. 뽀득뽀득해. 와, 대박 대박. 먼지도 데리고 나옴. 와, 대박. 아, 눈 온다. 지금 눈이 오고 있거든요. 먼지 춥나 보네. 먼지랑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때? 먼지 어때? 너 처음 살면서 처음 눈 밟았잖아. 어때? 어때?
이렇게. 어, 잠시만, 너무 별론데? 완전 많이 온다, 눈. 대박. 뭔지? 하나, 둘, 셋. 근데 눈사람 하나 만들어보자. 이거 만들고 집 갈 거야. 괜찮아. 조금만 참아. 아우, 손. 뭔지 어때? 뭔지. 뭔지 하나, 둘, 셋. 항상 약간 눈 오는 곳에 사는 빈둥이들이 적어 보내줬는데 제가 적었어요. 안녕, 빈둥이들. 먼지 기념샷. 먼지가 좀 추워서 해서 이제 들어가 볼게요. 짜잔.
꼭 빙글로 가봤어요. 짜잔.
야,
여보세요?
야차.
서선빈. 왜?
왜 세훈아? 어?
아, 김어띠! 어, 진짜 눈사람이야. 봐봐봐.
어.
이거 경기도에서만 볼 수 있는 눈 굴리기거든?
어, 오케이, 해봐.
한번 보여줄게.
어.
이렇게, 이렇게.
오, 오, 뭐야?
보여? 보여?
뭐야?
보여?
오, 오, 어.
어. 보여?
야, 잘해, 어, 꽤 잘했어.
보여?
그만해, 이제.
보여?
그만해.
다듬기.
오케이, 그만해.
아씨.
저게 여우 모양이야?
어? 어.
아. 소개 한번 해줘. 마음에 쏙 들지, 지금. 옷, 어? 옷이랑 니 지금 오늘.
나
아, 채민이 패딩 입었어요. 개 추워서요.
이런 스윗녀가 어딨어.
네가 입으려고 들고 온 거잖아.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짜자잔. 이거 엄청 유명한 거라고 해가지고 한번 시켜봤어요. 응, 먹어봐, 너. 너부터.
근데 약간 목이
김이상궁. 어, 야, 맛있다.
닦였다.
개맛있다.
음, 음, 맛있다.
음, 야, 개맛있어.
응, 응, 달달하고 약간 맵고 이게 조합이.
음, 음. 아, 세상에서 먹어봤던 감자튀김 중에 제일 맛있는 거야.
응, 그건 인정. 맞지? 응. 너 새 옷에 묻을 것 같아.
어, 언제 켜지고 있었어요? 음. <laughs>
근데 감자 찾기가 <laughs> 힘들어졌어.
그러네요.
나는 내가
그거 할 거야? 나는 별인 나? 응. 아니? 가자. 그날 이후로 난 이렇게 살고 가득 보고 울지 못하고 그날 팔에서 고기만 쓰는 건 딱 듣기보다 싫은데 그날 될것 같아서 이만 갈래. 다 별거 없는 거잖아! 한 것도 없고. One, two, 귀여워! 다른 사람을 찾을까 두 번쯤 상상해봤어. 근데 하, 아, 아, yes I knew, yes I knew. 감성과 함께 없는 바짝에 경배하는 바짝이 터지게 나를 태워 나를 지게 하고 싶어. 택시 택시 날 데려가줘요. 이곳은 너무 힘드니까. 아 진짜.
그러니까 너무 나를 낮추고 하면 안 좋잖아. 그냥 원래는 막 당당했는데 막 대놓고 도착을 한다거나 아니면 나 보면서 막 들으라는 듯이 내 얘기를 한다거나. 저희는 분도파에 왔습니다. 빈둥이가 주고 갔어. 빨리 한번 보여줘. 빈둥이가 주고 갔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응. 저 두 번째 마주치는 빈둥이. 어, 이거.
나중에 갔는데 또 마주치는 거 아니야?
이거 젤리 두 개 사가지고 줘볼게요. 빈동스에게. 음, 어때, 귀엽지?
감사합니다.
짠. 밥을 먹을 거예요.
근데 백종원 씨는 진짜 돈 많이 벌겠지.
그래.
가게가 몇 갠데 진짜.
그리고 방송.
그니까. 보통 여자보다 남자가 먹는 속도가 좀 빠르잖아. 아닌가?
남자 빠르지?
맞지? 그런데 막 너가 천천히 먹고 있는데 남친구가 다 먹어버리면 어떡할 거야? 나 진짜 속상할 것 같아.
내가 남자였으면 여자친구가 좀 느리게 먹는 것 같아. 난 배가 고파도 그냥
같이 느리게 먹을 것 같아.
괜히 내가 먼저 먹으면 좀 눈치 보이잖아.
응, 그니까. 근데 막 이렇게 나눠 먹는 게 아니어도 따로따로 먹는 거여도 여자친구가 늦게 먹으면 좀 늦게 먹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응, 그러니까.
<laughs> 여러분, 초밥을 시켰습니다. 저 초밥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저 진짜 되게 자주 먹거든요. 막 초밥 먹을 때마다 라방, 인스타 라방 키고 막 이렇게 먹고 했었어가지고 아실 분들 아실 텐데 초밥 진짜 좋아해요, 제가. 와, 진짜 맛있겠죠. 근데 어제 언니가 이걸 시켜줬었는데 어제도 먹었거든요. 여기 초밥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걸로 미니 초밥까지. 이것도 언니가 시켜줬어요. 고마워 언니. 언니 고마워. 유부초밥으로 시작을 하는 거야. 육, 육회. 아, 흘렸어요. 안 돼요. 오늘 아마도 광어인 것 같아요. 미니 초밥. 물이라도 들고 올까요?
응. 응. 다 먹었어요. 저 게맛살이랑 조개는 좀 안 좋아해가지고 안 먹었지만. 안녕. 오늘의 룩이고 오늘은 오랜만에 부산에 갑니다. 태연이랑 갑니다. 이제 벚꽃 피고.
아, 그만하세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 저희는
잠보입니다.
뭐 이제 카페에 가볼게요.
맞아요. Let's go도리.
짜자잔. 음료 시켰습니다.
이런 카페에서 막 일해보고 막.
근데 우리 오늘 뭐야? 뭐 먹을래? 밥.
야, 우리 밥을 빨리 먹을까?
빨리 너가 찍어 사진은. 안녕. 귀엽노.
잘했네. 얼마 했는데?
개먹기.
오백만 원짜리도 안 했어.
우와.
응?
응.
응.
그치, 우리 이렇게 옮기시는 무슨.
음. 굉장히 맛있네요.
응.
음.
스타일이야. 쿨하거나. 아, 배부르긴 하긴 하다.
음.
만 원.
저는 첫 만남으로
어.
스시를 먹는 걸 추천하는 회.
아, 그치. 뭔가 묻힐 일도 없고.
응. 처음 만나면 잘 안 들어갈 수도 있잖아, 밥이.
맞아.
근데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되는 거는 먹기 좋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응, 진짜 너무 사람이 많, 그러니까 낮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너 더 마실래? 나 다 마셨어. 진짜 진심이야.
조금만, 조금만 더. 손이 계열받아. 뭔 말할?
당연하죠. 이게 고데기 꿀팁?
완전 사람.
예뻐요.
아, 미안.
친구들은 수많은 여자친구 날 똑같이 생각하지만 I won't let it 내 이름을 불러 I don't care. 그대의 입술이 닿으면 잠시같이 마음이 간지러 자꾸만 I I 깊어서 I I 예민해 예민해. 멈추지 마. 사랑이 오늘 밤을 태워버리게.
아, 진짜 목이 조금 나간 것 같은데?
야, 나도.
근데 여기 이름이 뭐더라?
글레이즈드? 아, 크리스피.
음,
크리스피.
음, 그렇구나. 근데 요즘 택배가 진짜 빠른 게 너무 신기하잖아.
그만해라. 응.
전날 시키면은 출발하면 다음날 오고 막 이래.
야, 야, 나 이거 치마도 직진 배송 시켰단 말이야, 지그재그.
어.
그 날에 출발했는데 그 다음 아침에 도착했어.
그러니까. 아니, 직진 배송이면 당연한 거 아니야?
어, 그렇긴 한데 되게 예쁘시다.
아. 음.
공주?
음.
아니야.
여러분 이거 인사하세요. 아, 이거 다음 주 영상에 넣어야겠다.
어, 좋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기까지. 안녕.